온 세상을 여행한 바람이 이야기를 전하면 숲은 그 이야기를 새롭게 속삭입니다. 사람들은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어 설레는 마음으로 그림책의 책장을 넘기죠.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동화 속으로 빠져드는 이곳, 강화도 남쪽의 작은 사랑방, 바람숲 그림책 도서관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바람숲 그림책 도서관 운영자이고 어, 그림책 작가이기도 하고 프랑스 그림책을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는 최지혜입니다. 제가 워낙 바람을 또 좀 <laughs> 좋아해요. 그리고 숲을 좋아해서 바람이 숲으로 불면서 그 바람이 전해주는 이야기들을 숲에서 많은 생명들이 전해 듣고 그 이야기가 하나하나 책으로 탄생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책들이 모여서 그림책 도서관으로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마음으로 바람숲 그림책 도서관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투리나무로 간판을 만들어 세운 도서관에는 하나둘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느새 지역의 사랑방이 되어 정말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과 공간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과 함께 그림책을 읽고 관련 장소를 직접 찾아가는 읽자 가보자 웃자 동네 산책 프로젝트, 유기농 먹거리와 책을 판매하는 북카페, 그림책 원화를 전시하는 도토리 갤러리, 그리고 직접 책을 제작하는 그림책 학교와 그림책 커뮤니티도 운영하고 있답니다.
그림책 학교는 그림책을 막 읽다가 아, 나도 이런 글 좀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천십육 년부터 그림책 만들기를 해서 한 권의 그림책이 나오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림책 커뮤니티는 저희가 하고 있는 게 그림책 시시콜콜 동아리예요. 그림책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분은 자기의 어릴 적 시절까지 소환을 하는 거예요. 어, 이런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을 그림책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는 어른들을 위한 오픈 그림책 동아리예요.
바람숲 그림책 도서관은 강화도뿐만 아니라 국경을 넘어 라오스의 작은 학교의 도서관을 만들고 아이들과 그림책도 함께 만든다고 하는데요.
라오스를 그냥 처음에는 여행으로 갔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열악한 거예요. 아, 라오스 아이들에게도 멋진 그림책을 주면 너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라오스의 학교를 찾아가서 학교에 정근의 그림책으로 도서관을 만들어주고 있고, 그때 당시에 그림책 작가도 우연히 같이 가게 되고 해서 그림책을 만드는 작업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나라의 원화를 가져와서 완성이 되면 작가랑 학교 공공도서관에 다 다시 전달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가 작가가 되는 거예요. 그 그림책들이 이런 책들이랍니다. 그래서 이 그림책 작업은 매년 하고 있고, 작년에도 어, 이 만들기를 했고 지금 현재 편집 중이에요.
바람숲 그림책 도서관은 강화교육지원청과 엠오유를 맺고 지역의 열아홉 개 학교에서 그림책 기반 교육을 운영하고 있어요. 또한 어린이 작가 교실을 통해 열 명의 아이들이 실제로 책을 출간하며 작가로 데뷔했답니다. 이러한 성과를 인정받아 이천이십사 띵크어스 파트너스 이 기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작은 도서관에 손을 이렇게 내밀어준 그 롯데 싱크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에 롯데랑 이렇게 하면서 파트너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파트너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니까 가능한 한 어떻게 홍보를 할까, 어떻게 재원을 확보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수익 창출 부분에 좀 주력을 해서 도움을 받고 싶고, 사실 저희 도서관에는 후원자분이 한 백 분 정도 계세요. 이분들에게 짐을 지어주지 않고 우리가 자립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면 좋겠다. 어떤 조언도 <laughs> 제가 잘 받아들여서 백 년 이상 도서관이 계속 운영될 수 있도록 탄탄하게 기초를 세울 생각입니다. 사실 강화도는 문화적으로 풍요롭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그림책과 다른 여러 가지 문화가 같이 접목돼서 강화도 국민들이 우리 도서관에 와서 그런 것을 즐기고, 그래서 문화적으로 더 풍요로워지고 그 결과 그분의 삶이 더 풍요로워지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그림책으로 깔깔 웃는 강화도를 기원합니다.
그림책 한 권으로 누구나 평등하게 웃고 행복해질 수 있는 곳. 강화도에 가신다면 잎새 하나에도 웃음과 꿈이 묻어나는 곳. 바람숲 그림책 도서관에 들러보세요. 띵크어스도 늘 함께하겠습니다.